섹장치는 남자 특징 여덟 가지. 어장남과는 다르게 카톡과 전화 혹은 사진을 잘 찍어서 보낸다. 진짜 썸남처럼 행동한다. 진짜 사귈 것처럼 행동한다. 초반에는 순수한 척, 진도 안 빼는 척 연기를 한다. 비록 헌팅에서 만났지만 나는 잠자리를 하려고 너를 만나는 게 아니라는 마인드로 연기를 한다. 초반에 썸남 코스프레로 시간 투자를 많이 하는 편이다. 로맨틱한 말들을 자주 한다. 섹장남이 목표로 한 여자는 분명 섹장남보다 외모적으로 한 단계 아래인 여자를 선택한다. 가끔씩 멍청한 여자들이 급 높은 남자들이랑 뭐 잘 된다고 내가 이 정도 급은 되는 사람이지 라고 생각하는 여성분들이 간혹가다 있는데, 그게 무슨 느낌이냐면요, 나 의대생이랑 사귀어본 적 있어, 너네 있냐? 이렇게 자랑하는 거랑 비슷한 느낌이에요. 그런 여자 보면 어때요? 대단해 보여요? 나 뭐 없는 사람이야 라고 홍보하고 다니는 거죠. 인연이라고 생각될 정도로 잘 맞는 게 너무 많다고 생각이 되면은 좀 확률이 더 높고요. 예전에 그런 누나가 있었어요. 자기가 회사 다니면서 이제 사귀게 된 남자가 있대요. 근데 되게 운명처럼 만났대요. 그래서 막 얘기를 듣는데 제가 볼 땐 너무 아닌 거예요. 아니 자기 맞대요. 막 이렇게 이런 상황 있고 저런 상황이 있었는데 라고 하다가 제가 혹시 그때 남자가 이러이러한 말 하지 않았냐니까 똑같이 했대. 어떻게 알았냐요? 그거 되게 우연치 않게 일어난 게 아니고 운명처럼 일어난 게 아니고 그 남자가 어떻게 얘기할지 관심을 갖고 관찰을 하고 어떻게 접근해서 어떻게 대화를 할지까지 다 계산을 끝내놓고 말을 건 거라고. 아마 그렇게 얘기해가지고 이런 상황이 있어서 저렇게 상황이 됐을 거다. 그러지 않냐? 그러니까 어 맞다고, 정확하게 똑같다고, 어떻게 알았냐고 막 되게 애정지 오더라고요, 그 누나가. 여자 입장에서는 되게 잘 맞는 것도 많고 우연치 않게 많, 운명적인 게 많은 것 같다고 느껴지면은 보통 남자 측에서 이렇게 한 경우가 좀 대부분이죠. 그런 여자들도 있어요. 다른 여자한테 듣기로는 남자와의 잠자리를 최대한 밀어라 라고 피드백을 받는 분들이 있는데 그건 하수들이 쓰는 수법이에요. 그 방법은 좀 안 좋은 게 괜찮은 남자를 놓칠 수도 있어요. 왜냐면 그런 경우는 여자가 기본적으로 자존감이 낮거나 무매력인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오히려 매력이 하락합니다. 그래서 제가 애들한테 상담할 때 매번 하는 말이 있어요. 너가 잠자리 하는 걸 빼면 그 남자를 어떻게 꼬실 수 있는데 없는 거예요. 여자인 거 빼면, 잠자리 빼면은 무기가 없는 거예요. 그렇다고 무조건 잠자리를 하고 다니라 뭐 이런 건 아닙니다.